귀환한 이스라엘의 여전한 고통받음을 알고 느헤미야가 직접 귀환한다. 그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짓고 흩어진 동포들을 모은다. 그렇게 모인 그들은 잃었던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듣고자 하였고 들은 뒤 눈물을 흘리게 된다. 수련아, 니 밥 먹나?
어, 먹었지. 할아버지는?
먹었다. 수련아, 봐봐라. 니가 아나 모르나?
뭔데?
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는 하나도 된 게 없다 안다 칸나. 수련아, 이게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말씀이대. 살면서 단디 기억하는 거 잊으면 안 된대.
아, 몰라. 나 학원 가야 되니까 할아버지 나 귀찮게 하지 마.
수련아, 수련아, 수련아. 자, 이 시간 이제 겨우 한글을 뗀 우리 초딩들이요. 우리 이 시간에는 국어 공부를 해볼 텐데요. 한번 오늘은 재미있게 사투리를 표준어로 바꿔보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퀴즈 형식으로 할 건데요. 여러분들 잘 맞춰주셔야 돼요. 자, 첫 번째 문제 바로 나갑니다. 빠밤. 단디. 자, 단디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? 누가 한번 맞춰볼까요? 누가 한번 맞춰볼까? 한번 우리 수련이!
잘 모르겠는데요.
자, 아쉽게 맞추지 못한 우리 수련이 다음 문제를 바로 기회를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번 문제 빠밤. 칸다. 자, 칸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? 수련이 한번 다시 한번 맞춰볼까?
잘 모르겠다니까요. 아, 할아버지가 뭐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 제대로 좀 말해주지 진짜. 나왔어, 아빠. 할아버지 어딨어? 아니, 나 오늘 학원에서 완전 칭찬받을 수 있었는데 할아버지 때문에 완전 창피만 당했다니까.
일단 앉아봐. 할아버지가 너한테 편지를 남겨주셨어. 한번 읽어봐봐.
아니, 말을 하기 싫을 때는 집에 있더니 또 말을 하고 싶을 때에는 왜 집에 없어?
수련아, 할배가 몸이 안 좋아가 당분간 못 본다.
응?
그동안 할배 말 못 알아먹어 힘들었지? 앞이 잘 안 비가 이박으로 했는데 미안타. 고마 안 보일게 신경 써서 그렇다 아이가. 어렵게 적었대. 살면서 꼭 이자꾸면 안 된대. 알겠지?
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할아버지, 나한테 이거 읽어주고 싶었던 거야? 할아버지가 직접 읽어주지.
드라마 속 할아버지는 수련이를 사랑하는 마음에 끝까지 말씀을 읽게 했습니다.
그 사랑이 다 수련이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랐습니다.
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처럼 귀찮게 여겼으나 나라를 빼앗기고 나서야 그 말씀의 소중함을 알고 울었답니다.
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.
먼저 부모님께서 일생을 살면서 자신을 변화시킨 말씀을 읽어주시고 그 스토리를 이야기해 주세요. 다음으로 자녀들이 부모님을 안아주며 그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주세요.